여러분, 두 줄이에요.
저 임신했나봐요. 거의 다 왔어요. 저희 캠핑장까지 삼백 미터 남았대요.
야,
여러분, 여기는 경북의 영천이고요. 저희가 서울에서 출발했는데 다섯 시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는 세 시간 정도 생각을 했는데 막혔어요.
음, 명절 연휴 기간이라서 하루빨리 온 건데 그래도 막혔습니다.
네.
오늘은 공기 좋은 곳에서 캠핑을 하고 내일 저희 친정으로 가려고요.
오호호.
오, 우리밖에 없다.
그러게.
헉, 텅텅 비어있어.
신나게 떠들어도 되겠구만. 아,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있는데요. 아직도 뜨겁습니다.
와, 쇼카가 한가득이에요.
네, 지금 이제 추석 선물 그리고 어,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짐들. 이걸 빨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끝!
끝났습니다.
우선 정리를 마쳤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선물들을 둘 곳이 없어.
위에다 올려야겠다. 루프박스에.
아, 좋은 생각.
아, 덥다. 지금 추석인데, 추석인데 <laughs> 이렇게 더워도 돼?
보통 추석이면 서늘하거든요?
그러니까 시원하지?
같이 모여, 여보. 아, 좋다.
뭐 좀 마실래?
어, 어, 너무 더워서 말이 안 나와.
맥주 한잔 할까? 어, 어. 그러게. 아, 제로입니다, 제로. 아,
짠! 내일부터 추석 연휴 시작이라서 내일 오면은 너무 막힐까봐 오늘 미리 이렇게 온 거거든요.
온 김에 캠핑도 한번 하고, 캠핑하면 할수록 재밌더라고요. 아, 이럴 때는 되게 힘든데 다 깔아놓으면은 엄청 기분이 좋더라고요.
요즘에는 명절에 완전 가지각색으로 보낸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잘 보내셨을지 모르겠네요.
응, 응. 그거 아까 얘기했잖아.
어, 쉬고파, 가고파, 보고파.
뭐라고 했지? 아,
세대별로 명절 이몽을 꾼다고 하더라고요. 이공삼공 시대는 쉬고파. 오랜만에 휴가니까 쉬고 싶다.
사공오공은 이제 가족들과 가고파, 여행 가고파.
어. 어, 명절 음식 그만하고 우리끼리 그냥 여행 가고파. 칠공, 팔공 세대들은 자식들 보고파.
음,
와줬으면 좋겠어. 이거야.
어, 슬프다. 이 얘기 듣고 너무 슬프더라고요. 우리 장모님은 딱 한마디 하셨죠?
추석에 올 때 쇼카 가득 채워왔나? 그것도 웃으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득 채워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저희 시댁에서 준비해 주신 선물이고요. 저희가 준비한 건 이거예요. 근데 이 선물만 드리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저희가 한 가지 더 준비했거든요.
응, 응.
아, 근데 이게 될런지 모르겠어요. 좀 어마어마한 건데
오늘이 마침 임신 테스트기를 하는 날이거든요. 한 달간의 저희의 성적표를 받아보는 날입니다. <laughs>
부모님께 두 줄 나온 임태기를 선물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진짜 최고의.
그쵸, 손주를 가져가는 거지. 이 선물이 뭔 필요가 있겠어.
그래, 그거 하나면 된다고. 그래서 오늘 캠핑장에서 테스트 해보려고 사왔어요.
네. 근데 또 카메라 켜져 있을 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는 유튜버니까. 그래야 이제 이게 설-, 성공을 했다, 실패를 했다, 우린 또 기록을 해야 되니까.
응. 그 과정이 고스란히 담기는 거잖아.
그렇지. 그런 의미에서 지금 한번 갔다 올래?
지금?
어, 지금 한번 해, 할래?
아직 안 마려워. 살짝 더 마시고. 심호흡 좀 하고.
알았어, 알았어, 그래.
방금 일했으니까 좀 쉬다가 갈게요. 사실 저희가 두 달 동안 실패했거든요.
지금 삼 개월째죠. 첫째 달에 수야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한 나머지 테스트를 하고 안 된 걸 확인하고 수야가 울더라고요.
당연히 될 줄 알았어요. 왜냐면 느낌이 이상했거든요. 진짜 임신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계속 이거 먹고 싶어, 저거 먹고 싶어, 나 계속 졸려 이러면서 감기약도 안 먹고, 그때 감기 잠깐 걸렸었는데 감기약도 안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물론, 물론 그래야죠.
혹시 모르니까.
어.
음.
근데 결국에는
아, 근데 그 안 됐다는 걸 처음 보는 거잖아요.
응, 응.
저희는 음. 그동안 한 번도 테스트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응, 응.
근데 그렇게 시도하고 한 줄 확인했을 때 눈물이 나더라고요. 근데 너무 속상했어. 두 번째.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
오늘은 됐으면 좋겠다. 아, 지금 갔다 올까?
아, 마시고 가. 천천히 가, 천천히. 뭐 급한 거라고.
아니야, 갔다 올게. 지금이야.
진짜로?
어, 갔다 와볼게.
오는 길에 사왔거든요?
같이 갈래?
<laughs> 오빠 여기 있을게.
<laughs> 갔다 올게요.
응?
진짜 간다.
응. 저희가 술도 끊고 진짜 바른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안 가?
여보, 나 갔다 올게.
어, 갔다 와.
진짜 간다.
아, 찍어줄게, 알았어.
아, 찍지 마.
<laughs> 찍어달라는 거지?
아니, 찍지 마.
수야, 잘 다녀와.
응. 화이팅!
화이팅! 와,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닌가 봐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수야가 이제 나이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쉽게 될 줄만 알고 있었는데, 그리고 이게 텀이 한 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은근히 피말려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이를 기다리는 느낌이. 근데 이- 이번 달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이번에 안 되면은 병원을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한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문제가 있다면. 슬프지만 <laughs> 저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수야가 어떤 마음으로 오는지 한번 봅시다. 수야가 만약에 엄청 뛰어오면 된 거고 조용히 걸어오면 안 된 거겠죠? 어? 뭐야? 뛰어오는데요? <laughs> 어?
안 됐습니다.
진짜로?
한 줄이야. 히.
어떡해. 근데 그게 그렇게 빨리 나와?
일단 한 줄인데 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놔둬야 된대. 음, 한 줄이지.
일단 기다려보자. 좀만, 좀만 더 기다려보자. 안 된 거 같지?
응.
어떡해. 수야 또 서운해?
아,
응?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그지?
그치.
그냥 이게 막, 막
우리끼리 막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병원에 가서
때려 맞추는 게 아닌가 보다.
혹시나 문제가 있나, 뭐 언제 시도를 해야 되나 이런 걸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응.
그치? 진짜 쉬운 게 아닌가 봐.
쑈따리 이 세는 언제 볼 수 있는 걸까요, 여러분? 진짜 속상하다.
아, 진짜.
저기, 잠깐, 잠깐, 저기, 여기, 여기다 놔. 여기다 줘. 이거 한, 한 시간 후에 보자.
조금만.
다음 달도 있으니까. 그, 누가 그랬는데, 융단 폭격을 가야 된다고.
맞아.
융단 폭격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전술핵?
바바바바바바바 쏟아지게?
그러니까 날짜를 받아야 될 것 같아.
맞아.
그치? 우리가 수야 어플로 하는 거잖아. 배란일을 어플로 봐가지고 그걸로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생리가 규칙적이거든요.
맞아.
근데 병원에 가서 한번 상담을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배 안 고파?
그냥 입맛이 없네, 갑자기.
진짜로?
응, 뭔가 좀.
그럼 오빠는 치킨 시킬 테니까 수야 먹지 마.
어, 갑자기 땡기는데? 어, 마음이 공허하잖아. 오빠 애써 웃지 마. 오빠도 슬프잖아.
장모님, 장인어른 이번에는 이 선물로만 대체를 하겠습니다. 설에 때는 또 모르지.
저희 어머님 맨날 전화 온단 말이에요. 태몽 꿨다고. 난 근데 오빠한테도 서프라이즈 하고 싶은데.
우리는 뭐 이십사 시간 붙어있는데 어떻게 해. 이런 식인데. 오늘은 뭐 이렇게 해먹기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시켜 먹으려고요.
음.
치킨 여기 배달 된다고 하니까.
유일하게 치킨 하나 딱 배달되더라고요.
어, 그럼 치킨 시킬까?
<laughs> 시키자. 미안해, 여보.
뭐가 미안해, 나. 뭐가 나한테 왜 미안해, 수야가? 어?
응? 여보의 아이를 가지지 못했어. 핸드폰 어딨지? 치킨 시켜야 되는데. 근데 우리 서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자. 어.
수야 생각에는 오빠의 문제인 것 같아, 수야의 문제인 것 같아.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둘 중에.
근데 오빠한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 근데 만약에 둘 중에 있다고 하면은 오빠일 확률이 조금 더 크지.
그게 뭔 말이야. 그래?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 막 그렇게 막 탓하고 그러고 싶진 않아. 뭐로 먹어? 항상 먹는 거?
어, 우리 늘 먹던 거.
그럼 핫후라이드 한 마리 가져다 주시고요.
일단 치킨을 기다리는 동안 저희가 근황이 좀 변한 게 있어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응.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뭐 언젠가 되겠죠. 천천히 너무 마음 쓰지 말고, 수야.
안아줘, 그럼 한 번.
<laughs> 땀 냄새 엄청 난다, 수야.
오빠도야.
<laughs> 아, 그래?
<laughs> 응, 너도. <laughs>
아, 기쁜 소식이 있는데요. 아, 기쁜 소식이 맞겠죠? 응, 응.
맞죠? 엄청 기쁜 소식이죠?
어, 저희가 어, 집을 알아봤어요. 아파트를 가 계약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석 끝나고 계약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사 갑니다.
저희 첫 신혼집이 생기는 거예요.
<laughs> 이사까지는 세 달이나 남았어요.
예! <laughs> 어, 아직 천천히 하면 돼가지고 이것저것 하면서 시간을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임신 준비한다고 그동안 말은 했는데 어떻게 근황이 됐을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열심히 준비 중이고요.
응, 응. 응, 응. 이제 이거 볼까?
본다고?
뭐야? 여보, 이거 줄 나온 거 아니야?
나온 건데? 헉? 하나도 생긴 건데? 아니,
여러분, 잠깐만.
이거 임신한 거야.
헉?
여러분, 두 줄이에요. 근데 두 줄인데 이게 좀, 좀 너무 희미한데. 아, 지금 보여드려야겠다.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이거를 카메라로 찍어서 보면은 더 정확. 나 손 떨려. <laughs> 잠깐만.
진짜?
이거 진짜 임신 아니야?
잠깐만.
임신 아니에요?
아씨, 포커스가 안 맞아.
안 보여? 이거 두 줄 맞는데?
보이시죠?
어, 나 손 떨려. 진짜야?
대박.
맞나 봐. 저 임신했나 봐요.
잠깐만.
근데 아니야, 너무 희미하지?
너무 희미한가?
우리 눈에만 보이는 건 아니겠지?
봐봐, 봐봐, 가만히 있어. 이, 이거, 이거.
카메라로도 보이지? 아니야, 놔봐, 여보.
아, 그래, 그래.
놓고 찍어야지.
<laughs> 지금 너, 이게 너무 희미하다, 근데.
아니야, 나 잠깐만 검색을 해보자.
여러, 보이죠? 여러분, 두 줄이에요. 헉!
헉, 임신했나 봐.
대박.
이거 임태기 희미한 두 줄.
근데 너무 희미한데?
근데 그게 오류일 수도 있다고.
어? 아, 그래?
그러니까 임태기 불량이거나. 근데 임신한 건 맞다고, 희미해도.
진짜로? 그렇대?
응, 응.
수야!
아, 근데 왜 이래? 임신이면 임신이지. 안심하기는 일러요. 오류가 간혹 있고 사실상 시약성과 매직아이는.
매직아이? 이거, 이거는 <laughs> 여러분, 잠깐만.
그러니까 우리가
어, 나 이게 지금 제가, 제가 지금 기뻐하기가 이른 게 너무 희미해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믿고 싶어서 약간 착시현상처럼 매직아이로 두 줄로 보이는 거라고.
이렇게?
<laughs> 너무나 임신을 바라니까 두 줄로 이렇게 보이는 거라고. 아니면 화유라고 하는 게 있거든.
화유?
화학적 유산?
아, 진짜.
그게 이제 생겼다가 유산이 된 거야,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렇게 희미하대. 근데 여기서 임신이면은 다시 임태기를 했을 때 그게 좀 더 선명해진대.
하나만 있, 하나만 있지.
어, 하나만 있지.
하나만 있어.
만약에 희미한 두 줄 나오면은 이틀 뒤에 하라고 해보라고. 그러니까 희미한 두 줄이 나왔잖아. 근데 아직 임신이라고 판단하기에는 이른 거지.
이거 뭐 되다 만 것도 아니고 이거 뭐 걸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착상 되다가 갑자기.
정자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아, 정자가 왜 매달려? 난자가 매달려 있겠지. 수정체가 성교육 제대로 안 받았구만, 이거.
어. 왜냐면 임태기 분량도 많다고 하고.
야, 근데 이거 완전 한 줄이 나왔는데, 일단?
근데 지금까지 이런 적
저희, 우리 애기 생긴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거 너무 희미하다. 이거 애매하다. 이거 이게, 여러분, 이거 어떻게 된 걸까요?
아니? 아닌 것 같아.
어, 나 손 떨리는 거 보소?
나도 손 엄청 떨려. 나 좀, 나, 나 내가 볼 수 있게 해줘. 아니, 근데 이거 빼박이야.
그지? 아예 줄이 한 줄이 나왔잖아, 일단은.
엄청 희미해, 근데.
그러니까 다시 해봐야 돼. 이틀 뒤에. 이틀 뒤에 아침 소변을 어, 해봐야지.
아, 아침 소변을 해야 하는 게 좋다지.
네, 정확하지.
아, 나, 나, 나 너무 깜- 아, 근데 이거 막 기뻐하기도 그렇고 기대하기도 그렇고 이게 너무 희미하니까 이게.
그치.
근데 이런 적이 없잖아.
왜냐면 선배 엄마들이 없지, 처음이지.
이런 적이 없었잖아, 그지?
지금까지는 단호박, 단호박 한 줄. 여기 선배 엄마들이 막 말하는 게 희미한 두 줄이 떠서 나중에 더 해봤는데 진짜 그게 점점 선명해진 사람이 있고 아예 아닌 사람이 있어.
아니래? 그러니까
응. 병원에 가서 아니면 피 검사를 해보던가. 봐봐.
어, 진짜 똑같네.
우리랑 똑같잖아.
근데 어떻게 됐대? 이분은?
이분? 어, 처음에는 안 나왔어.
우리랑 똑같아.
처음에 한 줄이었어.
어, 아, 선배 엄마들, 엄마님들, 아, 선배 엄마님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여러분?
근데 이 사람은 계속 했을 때 이게 선, 점점 진해지는 거야.
그러네.
근데 임신하셨대.
여보.
근데 아직 다들 기뻐하기엔 이르다고.
그래, 기대하지 말자. 기대했다가 이거, 아, 오, 막 떨린다, 몸이.
근데 이거는 남, 남겨놔야겠다. 이거 진짜, 아니.
<laughs> 여보, 진짜요. 여러분, 진짜 이거 실화예요, 실화.
이거 진짜.
아, 이거 놓고, 놓고 찍어야 돼, 수야.
어, 대박, 대박. 두 줄이에요. 두 줄이라고요. 근데 약간 좀 졸립긴 했거든, 요즘에?
아니.
아, 진짜로.
아니, 원래.
약간 몸이 무거워지고 뭔가 얼굴 막 붓는 것 같고 잠이 너무 오는 거야.
뭐라고? 아. 수야, 원래 잠 많아.
근데 좀 달랐어. 진짜, 아, 진짜일 수도 있어. 진짜면 어쩌려고 나한테? 미안해 죽으려고 지금. 나한테 잘해줘, 지금부터.
일단 워워 하고.
지금 사올 순 없겠지? 한 번 더 해볼 순 없어.
아, 이거, 이거 다 쳤는데 어떡해. 이거 어떻게 갖고 와.
어떡하지? 왜냐면 지금까지는 했을 때 그냥 한 줄이었어요. 시간이 지나도.
그래.
내 눈에만 그런 거 아니잖아.
아니, 지금 나도 그래.
<laughs> 오빠 지금 매직아이 아니지?
아니, 일단 내가 왜 그러는 거냐면, 그냥 희미하게 약간 비치듯이 그러는 거면 내가 뭐라 안 하는데, 일단 한 줄이 쫙 선명하게 그어져 있긴 해.
응. 응.
왼쪽 줄이.
응.
음, 뭐, 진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이거, 잠깐만. 이거 뭐 임신했다고 봐야 돼? 안 했다고 봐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이거는 임태기의 불량일 확률은 적어. 이 테스트기는.
아, 그래?
그러니까 임신 아니면은 그거야.
화유?
응.
헉?
근데 어, 벌레.
아니, 잠깐만 카메라 끄고 저희 좀 마음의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진짜 했나 봐. 임신.
감사합니다. 수야, 치킨 안 먹는다고 했지?
아, 지금 못 먹겠네.
진짜로?
떨려서. 와, 맛있겠다.
와, 대박.
일단 맛있게 먹어야 돼. 땡기네, 치킨이.
<laughs> 치킨이 먹고 싶었니? <laughs>
와, 수야 엄마 되는 거 아니야? 대박이다.
오빠 아빠 되냐 봐.
아, 아, 이렇게 기대하지 말자.
오빠
진짜, 진짜.
그래, 이런 말 했다가 우리 또.
큰일 나, 큰일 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평소대로 지내야 돼. 잘 먹으면서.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아니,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 일단 제 눈으로 보기에는 무조건 두 줄이에요. 장모님, 장모님한테 말씀드려? 말씀드리지 마.
어떡하지? 실망하시면 어떡해.
그러니까.
맞다 하더라도 무슨 일 생길지 모르니까 좀 안정된 상태에서 말씀드려야지 또. 그러니까 우리 둘도 너무 호들갑 떨지 말자 지금.
수야는 지금 임신되는 게 기쁠 것 같아? 로또가 되는 게 기쁠 것 같아?
너무 잔인한 질문이잖아.
<laughs> 로또구나. <laughs> 그런 복권 당첨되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응.
얼떨떨하네. 여러분, 만약에 아니더라도, 만약에 아니야, 실망하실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마음이 붕 떠있네.
응.
치킨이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다. 저희 그리고 근황 중에 해외여행을 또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마 시월 말? 십일월? 이제 좀, 좀 추워질 때 한번 갔다 오려고 하고 있는데, 갔던 데는 또 가는 거가 좀 싫고, 그래도 새로운 곳은 좀 어.
그쵸. 두렵고.
<laughs> 그나저나 여러분들은 비행기표 예매하실 때 뭘로 하세요?
<laughs>
저 아시는 분이 패키지만 다니다 보니까 비행기표 예매하는 방법을 모르시더라고요. 저희가 스카이스캐너라는 어플을 알려드렸어요. 보여드리니까 엄청 신세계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스카이스캐너가 정확하게 뭐냐면 항공권을 비교해주는 사이트예요. 꿀팁을 드리자면 한 달 전체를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달력이 있는데 거기에 일자마다 가격이 따라락 나오거든요. 선택해서 가면 되는 거예요. 심지어 특가도 있어요. 저희도 특가로 발리 여행 갔다 왔거든요.
음, 그래서 여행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스카이스캐너로 비행기 예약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야, 진짜 언제나 그랬지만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흘러갈지 도무지 모르겠다. 도무지.
진짜 그 누구도 알 수 없지. 걔 못 먹어요, 뭐.
하, 진짜 입맛이 없어.
내가 다 먹어.
이 인분 먹어요, 뭐. 저희 잠깐 산책 가려고 합니다.
밤 공기가 좋네요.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아.
가을이 오면
뭐 계속 불러. 나 그거 노래 좋아해. 야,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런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러운 고운 미소 가득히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야,
가을이 오면 <laughs> 리라리라리라리라.
그만, 그만, 그만. <laughs>
완전 시골이다.
그러게. 아, 캠핑 오면은 다른 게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좋은 공기 마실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달빛도 진짜 아름다워.
아, 근데 여기 너무 어둡다, 수야. 그치?
저기까지만 가보자. 무섭지 나.
<laughs>
헉, 돌아갈까?
들어가자. 아, 지금 저희 막 마음이 좀 뒤숭숭 해가지고
진짜 싱숭생숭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맞으면 맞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건데.
이게 마음껏 기뻐할 수도 없고 섣불리 실망할 수도 없으니까 우선 추석 연휴 끝나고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 그래.
응.
일단 추석에는 부모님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응. 우리가 말을 잘 안 할 수 있을까?
조용히 있어야지, 일단은.
그치?
왜냐면 실망하시니까.
그치? 나도 좀 조용히 있어야겠다. 제가 이런 일 있으면은 꼭 그렇게 막 티내고 싶어하고.
떠들거든요. 수건이 어딨어?
내가 말했잖아. 여기 가방에서 가져가라고. 수건 안 가져갔어?
어, 아, 그냥 옷을 입었어요. 이걸로 할게, 그냥.
그래요. 바보 아니야, 여보?
나 바보다.
정신이 없나 보네.
이런 게 누가 아빠가 된다고. 샤워실 가는데 수건을 안 들고 가면서 무슨, 어?
아빠가 되겠다고.
아빠가 되겠다고.
그렇게 바르는 거예요? 오, 되게 웃기게 바른다.
어, 이거 어떻게 발라?
오빠 천재다.
이거 막 손에 쏟더라고.
응.
방금 바보라고 했다가 천재라고 그랬다가 뭐. 어, 벌레들이 잔뜩 잡혀가지고요. 요거를 샀거든요, 여러분. 요거. <laughs> 이걸 여기 넣어, 넣어놓잖아요? 그러면 이제 벌레가 다 잡힌다고요. 이거 한 캔만 더 하고 들어가 잘라고요.
응.
이제 들어가기 전에 저렇게 안에다가 벌레 퇴치를 해놓으면 아무래도 낫겠죠?
밤 공기를 좀 느끼면서 마음을 릴렉스 해야 돼요. 저희 지금 너무 들떠 있거든요.
맞아.
지금 저희 웃기죠?
이게 무슨 꼴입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어디 갔어? 그, 그 친구.
누구?
두 줄.
여기 넣어놨어. 다시 봐.
아니야.
세 줄 돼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없어진 거야?
아니, 있다니까?
아, 있어?
있어. 야, 이게 되다 만 건지 진짜. 아유.
좀 잘 좀 해보지 그랬어요.
내가?
내가 뭐... 나는 군대에서 사격도 스무 발 쏘면 스무 발 다 맞추는 사람이었어.
근데 왜 그래?
원래 캠핑하는 모습을 좀 이렇게 영상에 담고 그러려고 했는데 멘, 멘붕이 와가지고요.
갑자기 이슈가 생겨가지고. 임태기 이슈.
아, 그나저나 좋다. 공기도 좋고 이 벌레들이 우는 음악 소리도 좋아요. 뭐 다른 노래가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이 영상에 갈피를 못 잡겠다. 근데 또 이런 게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완전 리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수야는 딸이었으면 좋겠어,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둘 다 예쁘지만 아들이면 좋겠다는 생각 한다니까? 아들이 그렇게 예쁘더라고. 왜냐면 오빠가 너무 딸딸거리니까 아들을.
여러분들은 우리 둘이 아기를 낳는다면 딸이었으면 좋겠습니까? 아들이었으면 좋겠습니까?
아니야, 그렇게 물어보지 말고 딸일 것 같아요? 아들일 것 같아요?
아니, 좋겠냐고 물어봐야지, 이 사람아.
그런가?
근데 궁금하긴 해요. 왜냐면 아기를 낳으면은 그건 진짜 여러분들 다 이모 삼촌 되는 거고 할머니 할아버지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같이 키우는 거거든요. 한 마을이 아기를 키운다 이런 말이 있었잖아.
그치, 그치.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지?
근데 드래곤볼 보면서 저희는 잠에 들 건데 오늘 정말 좀 혼란스러운 하루였어요. 왜냐면 저희 인생을 바꿔놓는 상황이잖아요.
맞아요. 일단 푹 자겠습니다.
네, 푹 자고 내일 아침에 만나요. 여러분, 추억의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작은 애가 드래곤볼 Let's fly.
죄송하겠습니다. 어, 수야, 조심해, 조심해, 몸 조심해.
헛!
아, 무슨 임신 놀이하는 것도 아니고.
그치?
<laughs> 처가댁에 사실 되게 자주 놀러 가가지고 추석이라고 오랜만에 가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네요.
또 왔나? 이런 느낌.
<laughs> 아, 이번에 캠핑을 하러 와가지고 뭔가 캠핑 영상도 찍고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저희도 알 수 없는 변수가 터지는 바람에 뭐 정신없이 영상을 찍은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이게 임신인지 아닌지 너무 궁금하시죠? 저희도 너무 궁금해요.
일단 이번 추석 명절은 가족들과 잘 보내고 저희 서울에 돌아가서 가자마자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은 병원에 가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여러분들 뭐 이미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엔 추석 연휴가 다 끝났겠지만 추석 잘 보내셨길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안녕, 쇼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쇼빵.